안녕하십니까, 쌤무크입니다. 경매에 관한 좋은 강의 내용을 많이 생각해서 가사 몇 줄로 압축했습니다. 경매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노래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집행비용 소액보증금 당해세 우선 변제 다음 가압류 근저당 압류인 경우 안분흡수. 집행비용 소액보증금 당해세 우선 변제 다음 가압류 근저당 압류인 경우 안분흡수. 법원은 채권자들의 배당, 즉 빚잔치를 할 때의 순서를 정하고 그 우선순위에 따라 배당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때 담당 공무원이 배당하는 채권 순서는 일정한 규칙을 갖습니다. 우리는 낙찰자의 시각이므로 그 필요성은 보통 낙찰받은 후 임차인에 대한 명도의 용이성 정도가 보통입니다. 배당 순위는 제가 가르쳐드리는 노래 몇 글자만 아시면 충분합니다. 아래의 순서 이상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첫 번째, 경매 비용입니다. 집행비용이라고도 하지요. 또한 이와 같은 순위에 필요비와 유익비 같은 것도 포함이 되는데, 필요비와 유익비에 관한 사항은 우리가 별로 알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액보증금 중 일부입니다. 이와 함께 같은 순위로 논의되는 게 최종 삼월분 임금과 최종 삼 년분의 퇴직금, 그리고 재해보상금 등이 논의되고 있는데 이것은 알 필요 없습니다. 세 번째, 당해세입니다. 당해세는 저당물 자체에 부과된 국세와 그 가산금을 얘기를 합니다. 국세는 종합부동산세, 상속세 같은 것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선 변제권이 있는 물권입니다. 이와 함께 논의되는 게 당해세 외에 국세, 지방세, 즉 양도소득세나 취득세 같은 것을 말하지요. 등기부에서 압류가 잡혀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때 당해세 이외의 국세, 지방세의 법정기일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아무튼 네 번째는 우선 변제권이 있는 물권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나머지로 배당을 하게 되는데, 나머지 가지고 나눌 때에는 가압류, 압류, 압류인 경우, 즉 채권들만 있는 경우죠. 우선 변제권이 없는 애들만 있는 경우에는 그냥 안분 배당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중간에 물권이 껴있는 경우에 가압류, 근저당, 압류인 경우에 중간에 근저당권이라는 물권이 끼어있죠. 이런 경우에는 안분 후 흡수라는 것이 대법원 판례의 입장입니다. 이쯤에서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집행비용 소액보증금 당해세 우선 변제 다음 가압류 근저당 압류인 경우 안분흡수 집행비용 소액보증금 당해세 우선 변제 다음 가압류 근저당 압류인 경우 안분흡수. 소액보증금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 받는 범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최우선 변제를 받기 위해서는 경매 개시 결정 전에 대항력이 있고 배당요구 신청을 해야 된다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실 테고요. 선순위 담보물권 설정일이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 이후 이렇게 세 개만 기재했습니다. 이전 것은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지역은 서울특별시, 인천 포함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그 다음에 광역시, 기타 지역 이렇게 나오는데 이천십사 년 경우에는 소액보증금 범위가 서울 같은 경우는 구천오백만 원 이하입니다. 그리고 인천 포함해서 과밀 억제권역은 팔천만 원 이하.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는 일억, 그리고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 이후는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 일억 일천만 원 이하고 수도권 중 과밀 억제권역 같은 경우는 일억 원 이하입니다. 소액보증금의 범위라는 것은 커트라인입니다.
보증금이 이 범위 내에 있어야지 그 오른쪽에 있는 최우선 변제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즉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 이후의 경우에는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는 일억 천만 원 이하여야지 소액보증금 최우선 변제 대상이 되고, 그리고 그 대상이 되어도 삼천칠백만 원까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즉 소액보증금 범위는 커트라인에 해당하고 받을 수 있는 max가 최우선 변제 금액이라고 적힌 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받는 돈은 주택가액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까지입니다. 즉 경매에 있어서는 매각 금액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까지입니다. 따라서 임차인이 여러 사람이 있다면 그 여러 사람이 합한 금액이 주택가액의 이분의 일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이분의 일이 넘어서지 않는 금액 내에서 여러 사람의 임차인들이 서로 안분해서 돈을 나누어 갖게 됩니다. 다음은 당해세를 보겠습니다. 당해세는 삼 순위로서 근저당권자와 선순위 임차인보다 무조건 먼저 배당을 받습니다. 당해세의 뜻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당물 자체에 부과된 국세와 가산금, 즉 종합부동산세나 상속세 등 같은 것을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은 이 순위로서 당해세보다 먼저 배당을 받으니 배당 분석할 때 주의를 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선 변제권이 있는 물권이었죠. 그런데 이와 동순위인 게 일반세입니다. 당해세가 아닌 일반세 같은 경우는 무조건 먼저 배당을 받지는 아니하고 권리 발생 날짜를 비교하여 배당 순서를 따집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근저당권 설정일자와 법정 기일을 비교하여 그 배당 순서를 따지게 됩니다. 법정 기일은 세금이 발생하여 확정된 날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법정 기일은 세금 신고일이나 고지서 발급일을 말합니다. 법정 기일의 예를 들어보면은 취득세 같은 경우는 부동산 취득을 신고한 날짜가 법정 기일입니다. 재산세는 지방자치단체가 세액을 결정해서 고지서를 발급한 날이 법정 기일입니다. 안분배당을 설명하겠습니다. 배당 절차에서도 선순위의 채권자를 우선적으로 배려합니다. 그건 당연하죠. 그러나 선순위 채권자를 우선으로 배려한다고 해서 무조건 선순위 채권자부터 채권을 전액 배당하여 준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금전이 목적인 권리 중에는 물권도 있고 채권도 있는데 배당할 때는 물권은 물권의 본질대로, 채권은 채권의 본질대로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소유권이나 저당권, 전세권 같은 물권들은 본질적으로 배타성과 독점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채권은 배타성이나 독점성이 있질 않습니다. 채권 같은 것은 안분배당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즉, 배당받을 자격이 있는 권리 중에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지 않는 채권은 채권자 평등의 원칙에 따라 순위에 상관없이 모든 채권자가 평등하게 배당을 받습니다. 이는 완전히 똑같은 금액을 배당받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게 받습니다. 이런 것을 안분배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안분은 각 채권 금액의 비율에 따라 고르게 나눈다는 뜻입니다. 간단하게 공식을 본다면 배당받을 금액은 안분할 모든 채권자 합한 게 백이다. 그 중에 비율이 내가 삼십 퍼센트다 라고 하면은 백분의 삼십 곱하기 배당 재원, 그러니까 배당할 수 있는 돈, 이렇게 해서 배당 금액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다음은 흡수 배당에 대한 설명입니다. 물권은 독점력과 지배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물권은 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다른 채권보다 우선하여 변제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즉, 경매 절차에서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적으로 변제받을 권리가 인정된다는 말입니다. 저당권이나 전세권, 담보가등기, 우선 변제권이 있는 임차인은 다른 후순위 채권보다 우선해서 돈을 돌려받습니다. 그리고 물권자가 다 배당을 받지 못하면 후순위 채권자가 받을 금액을 흡수해서 본인이 다 받아가 버립니다. 이것을 흡수 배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